예, 오늘 설교 말씀은 목사님께서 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입니다. 예, 제가 오늘 성경도 사실 봉독도 못 해보고 올라왔습니다. 참 죄송한데 이해해 주시면 믿고요. 4장 35절에서 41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4장 35절에서 41절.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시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제가 <laughs> 개역 한글을 갖고 있어서요. 새번역으로 읽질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예. 자, 원고도 한 번도 읽어보지 않아가지고 좀 서툴르더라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대언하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은혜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예, 성탄절 4주 전부터 교회는 예수님의 탄생과 오심을 준비하고 기억하는 대강절, 강림절이라는 절기를 보냅니다. 이 시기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에 대해 초점을 함께 기울이며 교회가 주님을 즐거워하는 때, 기독교가 소개하는 예수님이라는 존재는 인간의 죄와 고통에 피할 수 없는 문제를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 방식을 따라서 극복할 수 있다는 최상의 해결책을 주시는 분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복음의 목적을 이루시는 예수님을 믿고 따를 때 기억해야 할 두 가지 측면이 있는데요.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면 첫째, 하나님은 사람을 저런 마음과 태도로 대하고 행하시는구나. 둘째, 사람은 예수님처럼 저런 마음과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구나입니다. 이 두 가지 예수님의 한 모습 속에서 나타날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 한쪽으로 치중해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그가 누구이시기에인데 그가 누구신지를 성경의 코드에 잘 맞춰 이해하려면 이 두 가지를 항상 생각하는 것이 예수님을 이해하고 따르는데 좋은 안내가 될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풍랑 속의 예수님. 본문은 예수님과 제자들의 유명한 일화입니다. 마가복음 4장 1절 이하에서 주님은 사람들에게 비유로 가르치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녁 때 갈릴리 바다 반대편으로 건너가시려고 제자들과 배를 타셨습니다. 그때 광풍이 불어 파도가 넘치고 배에까지 물이 차게 되었는데 예수님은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선생님, 지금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 왜 돌아보지 않습니까? 라고 불평하니까 예수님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에게 잠잠하라고 하시니 잔잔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왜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 어찌 믿음이 없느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제자들은 심히 두려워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라는 예수님에 대한 경의를 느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본문은 아주 단순한 사건을 말하는 것 같지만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습니다. 매우 중요한 예수님에 대한 이해를 열어주는 사건입니다. 예수님을 볼 때 무엇을 먼저 생각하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은 이럴 때 사건 속에서 어떻게 행동하시며 사람을 어떻게 대우하시는지를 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점이 하이라이트 됩니다. 폭풍과 거친 파도 속 위험한 순간을 예수님은 어떻게 다루시고 있습니까? 첫 번째, 광풍을 꾸짖으십니다. 그리고 바다에게 잠잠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연의 격동을 제어하시는 모습입니다. 창조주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창세기 1장 2절에서 혼돈과 어둠과 공허 속에서 창조하셨습니다. 창조의 결과 혼돈은 질서와 조화로, 어둠은 빛으로, 공허는 선한 긍정적인 것들로 채워졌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처한 상황은 광풍, 어지럽고 소용돌이 치는 혼돈의 바닥 한가운데 있습니다. 한가운데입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비교를 한번 해보죠. 창세기 1장 2절, 하나님의 영은 어디 위에 운행하십니까? 수면 위입니다. 그 수면은 바다의 수면이고 성경에서 바다는 많은 경우 상징적으로 혼돈과 무질서를 뜻합니다. 창조 때에 수면 위에 계신 하나님이 지금은 갈릴리의 거친 무질서의 바다 위에 제자들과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은 놀랍게도 거친 바람과 파도로 인해 눌리지 않으셨습니다. 이 혼돈과 무질서 상태를 회복시킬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이죠. 그런데 제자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나 기다리십니다. 역시 제자들은 견디지 못하고 스승께 도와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래서 혼돈의 상태를 잠잠한 질서와 평화의 상태로 바꿔주셨습니다. 두 번째, 제자를 꾸짖으심. 그런데 주님은 또 하나의 격동하는 파도와 광풍을 보셨습니다. 어디서 보셨나요? 제자들의 내면입니다. 사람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맹렬한 바람과 파도를 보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잠잠케 해주시기를 원하셨으므로 제자들을 꾸짖으십니다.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요. 이 세상에는 두 가지 종류의 광풍과 파도가 있습니다. 하나는 자연계, 하나는 인간의 마음속입니다. 이 광란의 상태를 잠잠하고 평화로운 상태로 바꾸시는 예수님을 보고 아, 편해졌다, 기분 좋다가 아니라 이런 일을 하시는 이분은 누구이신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보기는 보는데 알지 못하는 인간의 딜레마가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 심각한 타락한 인간의 문제입니다. 제자들이 지금까지 주님을 보아왔죠. 그런데 이제는 주님을 보고 누구신지를 분명히 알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제자들의 믿음에 태클을 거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본 예수님은 누구신가요? 창조주 하나님이셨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태초의 창조 때 그러하셨던 것처럼 거친 혼돈과 무질서의 바람과 파도를 질서와 평화의 상태로 바꾸시는 창조주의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예, 두 번째 주제입니다. 믿음이 없느냐? 주님이 창조주이심을 믿는다면 그 믿음의 내용이 무엇일까요? 무질서와 혼돈을 질서와 조화의 샬롬으로 바꾸십니다. 어둠을 빛으로, 캄캄한 인생길에 밝은 등불을, 좌절과 우울의 심연에서 한 줄기 아름다운 빛을 비추십니다. 공허를 선한 것, 긍정의 것으로 새롭게 채워주십니다. 이 모든 것의 근원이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이시고 우리 인생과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우리는 이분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더욱 원하시는 것은 이런 믿음의 내용을 우리 삶에서 경험하기를 원하십니다.
창조주 예수님을 만난 또 하나의 사건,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 베드로가 물고기를 잡는 이야기입니다. 어부 베드로는 동료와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으려고 했는데 못 잡았습니다. 결국 포기하고 좌절 속에서 새벽에 그물을 거두고 있는데 주님은 깊은 데로 나가서 그들을 내리라고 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오늘은 안 잡힙니다라고 거부했지만 곧 말씀을 따르겠다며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물을 던졌는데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잡혀서 두 배의 체온이 가라앉을 정도로 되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의 무릎 앞에 엎드립니다. 이 행동은 원어로 경배한다, 예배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알 수 없는 말을 하죠. 주님, 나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보긴 보았는데 그분을 알지 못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통해 주님을 보고 깊고 정확하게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었죠. 완전한 새로운 역사입니다. 그분은 바닷속 물고기 떼까지 조종할 수 있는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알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의 진심은 정말 떠나시라는 말이 아닙니다. 당신은 오늘 새벽 전까지 제가 알던 그분이 아니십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의 작은 이 배 위에 물고기 못 잡고 빠진 실망과 좌절 속에 그물을 던지라고 하실 때 평생 어부인 내게 목수가 조언을 해? 웃기네 라고 생각했던 조롱의 마음속에 창조주가 계셔서는 안 됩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이 이런 가난하고 피폐하고 좌절하고 부정적인 저와 함께 하시는 것은 어울리지 않습니다. 라는 뜻이죠. 그러나 창조주 예수님은 끝까지 자비하십니다. 두려워 말라고 하십니다. 본문에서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라고 말씀하신 그 맥락입니다. 창조주 예수님을 만나면 이런 말씀을 듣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 여기 목사님이 민서가 하셨는데요. 오늘 제가 읽으니까 철아, 네 마음이 어지럽고 혼돈으로 찬 것을 내가 안다. 그러나 창조의 근원이 되는 나를 믿고 따르거라. 나의 은혜로 잔잔하고 평화로운 마음으로 바뀌게 될 것이다. 철아, 네 믿음이 어둡고 그 캄캄함이 깊구나. 그러나 창조의 근원이 되는 나를 믿고 따르거라. 네 마음에 영영한 소망의 빛이 나로부터 비춰지고 있음을 보게 될 거야. 그 빛이 너를 살게 할 거야. 철아, 너의 내면에는 공허함이 크구나. 허무하고 부질없이 느껴지고 파도가 닥치면 무너질 모래성을 쌓는 것일까 봐 두렵겠지? 그러나 창조의 근원인 되는 나를 믿고 따르거라. 내 안에는 모든 선한 것, 참된 것, 긍정적인 것들이 새롭게 채워지게 될 거야. 사랑하는 여러분, 창조주이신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길을 함께 걸어주고 격려하십니다. 자비로운 예수님이 오신 것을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함께 기뻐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예, 제가 부족하지만 목사님을 대신해서 성경 말씀을, 설교 말씀을 읽어드렸습니다. 예. 필요한 것인가요? 예. 그럼 제가 잠깐 기도하고, 예, 오늘 말씀을 사모하 생각하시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바다 위에 광풍 속에 있는 그 제자들에게, 정말 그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혼돈과 무질서 속에 정말 그 창조 전에 그 세계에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던 것처럼 무질서를 질서로, 두려움을 평안으로 바꾸게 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능력을 저희들 다시 한번 믿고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저희들은 이러한 믿음이 우리 마음속에 차고 넘침을 주님 확인하였습니다. 주님, 이 한 주도 저희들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믿음과 그 평안과 그 기쁨을 가지고 한 주를 살아가는 우리 게인스빌 한인교회 식구들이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